다양한 면 요리의 향연, 황소 칼국수, 수제비, 소바, 두부 칼국수를 맛보세요. 5위입니다. 황소식품 우리동네 생칼국수 1kg, 면류를 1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쫄깃한 면발이 일품인 칼국수를 3,990원에 즐기며 맛있는 한 끼를 부담 없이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쫀득한 수제비의 풍미를 집에서 닭칼국수 전문점 맛 그대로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0g씩 소분되어 편리하고 국이나 찌개에 넣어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요. 3위입니다. 쫄깃한 수제비의 매력, 가미정 반죽으로 만나보세요. 800g 넉넉한 양, 100g씩 소분되어 편리해요. 국, 찌개에 넣어 쫀득한 식감을 더해보세요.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든든한 국민 애착 반죽입니다. 2위입니다. 시원한 메밀소바, 하코야 냉동 생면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2인분 넉넉한 양의 17% 할인까지. 쫄깃한 면발과 깊은 풍미로 입맛을 돋우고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쫄깃한 생두부 면으로 만든 칼국수, 한둘푸드 2인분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재료와 훌륭한 맛의 조화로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